아침에 요나단이 작은 아이를 데리고 다윗과 정한 시간에 들로 나가서 아이에게 이르되 달려가서 네가 쏘는 화살을 찾으라 하고 아이가 달려갈 때에 요나단이 화살을 그의 위로 지나치게 쏘니라. 아이가 요나단이 쏜 화살 있는 곳에 이를 즈음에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외쳐 이르되 화살이 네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 하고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또 외치되 지체 말고 빨리 달음질하라 하매 요나단의 아이가 화살을 주워 가지고 주인에게로 돌아왔으나 그 아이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요나단과 다윗만 그 일을 알았더라. 요나단이 그의 무기를 아이에게 주며 이르되 이것을 가지고 성읍으로 가라 하니 아이가 가매 다윗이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나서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서로 입맞추고 같이 울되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요나단을 보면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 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은 깊고 넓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이든 다 내어줄 것처럼 다윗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우정을 보면서 친구와의 관계에서 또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진실한 우정을 나눈다는 것은 어떤 것인가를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요나단을 보면 진실한 우정은 언제나 내가 아닌 상대가 기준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 상황이나 내 필요를 먼저 생각하지 않고 상대가 처한 상황, 상대의 필요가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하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은 사울의 위협으로부터 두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진퇴양난에 빠진 상태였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빠지자 요나단은 다윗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방법을 찾아 나섭니다. 그리고 사울이 다윗을 죽이기로 작정했다는 것을 알고 그 사실을 다윗에게 전합니다. 다윗이 아버지의 손에서 도망칠 수 있도록 도운 것입니다. 요나단은 이렇게 자기 유익이 아닌 다윗의 유익을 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편의가 아니라 다윗의 편의를 위해 자신이 할 수 있는 역할을 찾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요나단이 우리에게 보여준 우정이 시사하는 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정말 친구를 사랑하는가 라는 것입니다. 또 사랑한다면 얼만큼 사랑하는가에 대해 묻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 생명도 아끼지 않을 만큼 사랑하고 있는지를 묻고 있다고 믿습니다. 이 사랑은 단지 우리와 우정을 나누는 친구에 국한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친구는 절친한 사이를 넘어 우리 이웃으로 확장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가장 큰 계명에 대해 말씀하시며 첫째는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둘째 계명에 대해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에게 당연한 것이요, 이웃에 대한 사랑의 깊이와 넓이는 하나님을 사랑하듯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사랑은 내 생명을 내줄 만큼 사랑해야 한다는 것이라 믿습니다. 이웃에 대한 우리의 사랑은 날마다 깊어져야 하고 날마다 넓어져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사랑은 어떤 모습을 띠고 있습니까? 이기적인 모습을 띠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언제나 다른 사람보다 내가 먼저이고 다른 사람보다 내가 더 중요하게 여겨지지 않습니까? 내 마음이 편해하고 내 유익, 내 이익이 확보된 이후에 그리고 나서 여유가 있을 때 이웃을 돌아볼 수 있다라고 우리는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내가 아닌 이웃이 먼저인 사랑이어야 합니다. 나보다 이웃이 더 중요합니다. 내 마음이 편안하고 내 유익이 때론 내 이익이 확보되지 못했다 하더라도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힘쓰는 그런 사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야 합니다. 이것이 요나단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우정의 참 모습입니다. 세상과 같은 우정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는 우정을 맺기 바랍니다. 이웃에 대해서도 하나님을 사랑하듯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사랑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사랑이 날마다 깊어지기 원하고 날마다 넓어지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사람과 참된 우정을 나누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듯 사랑하는 그런 사랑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